예, 다항식의 정리 제일 첫 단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항이란 건 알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해봐서 중학교 때부터 하나하나 항을 항이라고 합니다. 이거 하나 하나 하나를 뭐라고 해? 항이라고. 동형은 문자도 같고, 예를 들어 x는 x끼리 y는 y끼리. 그 다음 차수가 같아요. 차수가 뭐예요? 이 위에 있는 이 작은 수 있죠. 1 써진 거예요. 1 써진 거고. 그래서 얘랑 얘랑은 동류항인 거예요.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잖아요. 상수항은 아무것도 없어요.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을 상수항이란다. 차수라는 것은 아까 이 봤죠? 이 적은 글씨도 있는 거. 차수 1차수, 얘는 2차수, 안 써지면 2차수, 1차수. 항의 차수. 다항식의 차수는 그럼 몇 차식인 거예요? 가장 높은 게 2차니까 2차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그 다음 계수라는 것은 각 항에서 문자를 제한한다. 이게 앞에 있는 수를 말하는 거예요. 부호랑 같이 포함해서요. 이건 플러스 2잖아요. 이건 3, 플러스 3이라 했다고. 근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까지 같이 읽으면 마이너스 1이에요. 계수가. 플러스 2고 플러스 3이고. 그 다음 다항식의 정리, 내림차순 정리, 차수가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저로 나가는 거고, 오름차는 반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에서 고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한 문자의 차수가 낮은 거에서 높은 순으로. 근데 높은 거 2차, 1차, 상수 이 순서로 갔잖아요. 이게 내림차순. 상수 1차, 2차. 상수가 제일 차수가 낮아요. 0차니까. 그럼 0차, 1차, 2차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게 오름차순이라고. 내려가는 걸 뭐라고? 내림차순. 올라가는 걸 뭐라고? 오름차순. 당시에 여러 가지 용어 정리. 그래서 x에 대한 다항식의 차수. 이게 x에 대한 최고차항은 몇 차예요? 지금 여기 3차 보이고요. 3차예요. 차수는 3차. <clears throat> X에 대한 2차항의 계수, 2차항은 이거 x에 대한 거예요. x가 2차인 거 찾으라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x제곱 빼고 다 읽어줘야 돼. 플러스 5y제곱. 이거니까 x제곱 빼고 2차항의 계수를 물어봤으니까 5y제곱 이렇게 써줘야 돼요. 플러스는 쓰나 마나. 근데 마이너스일 땐 무조건 써줘야 되고. X에 대한 상수항, x가 없는 건 다 상수항 취급이에요. 그럼 x 없는 게 누구야? 예, 두 개. 이게 마이너스 3y 4승도 있고요. 마이너스 1도 있는 거예요. 다 써줘야 돼. 이번에는 y에 대한 다항식의 차수. y는 몇 차까지 있어요? y가 2차, 2차, 4차, 4차까지 있네. 그럼 4차죠. Y에 대한 상수항, y가 없는 거 찾으라는 거. Y 없는 거 이것도 없고요. 그럼 4x 3승. 그 다음에 5x도 없어요. 5x도 없고 마이너스 1도 없고 이 세 개를 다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엔 기준이 있어요. X로 내림차수라. 그럼 x를 기준으로 제일 높은 놈부터.
제일 높은 놈이 누구예요? 2차가 제일 높은가? X가 2차, 2차, 2차가 제일 높네. 그럼 x제곱 남겨놓고 계수만 적어요. y제곱하고 또 있고 누구 있어요? 플러스 3도 있잖아요. 플러스 3. x제곱을 기준. 그 다음 이제 x 2차 있으니까 1차 기준은 <clears throat> 7xy 여기 마이너스 2x잖아요. 계수만 적어. x 빼고 그럼 7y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 되고요. 그럼 이거 썼고 이거 썼고 이거 썼고 이거 썼어. 그럼 나머지는 다 상수 취급. 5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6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이게 x에 대한 내림차순. 그럼 오름차순은 거꾸로 적어주면 돼. 그럼 뒤에서부터 적어. 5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6, 그 다음에 7y 빼기 2에 x로 묶었죠. 지금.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3에 x제곱 이렇게 거꾸로 쓰면 돼요. 이번에는 y 기준이요. 내림차순. 이번에는 누가 기준이라고요? Y 기준이라. 그럼 y만 찾아봅시다. 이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네. 그럼 2차가 지금 x제곱 y제곱이잖아요. 그러면 y제곱 있는 놈을 찾아보면 여기 x제곱 있고요. 계수만 적어. 여기 5y제곱 있고 그 다음에 이제 y 있어요? Y 찾아봅시다. 이건 썼고요. 이거 썼고 y는 여기 플러스 7x 있네. 7x 적읍시다. 여기 마이너스 4y 있네. 마이너스 4. 얘 썼고 얘 썼고 나머지는 다 이제 상수취. Y 없는 3x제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도 있고 여기 뒤에 플러스 6도 있어요. 이게 내림차순. 오름차순 이번엔 거꾸로 뒤에서부터 씁니다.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그 다음에 이거 써야죠. 7x 마이너스 4y 플러스 x제곱 더하기 5y제곱. 이렇게 하면 내림차순 오름차순도 오늘 완벽한 거.